미스터트롯2 다음 주 예고 편 영상에서 드디어 박서진이 등판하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또 한 번의 박서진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예선전 무대와는 정반대로 무대 스케일부터가 전혀 다른 급 변화된 모습으로 무대 등장에서부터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긴 무대인지는 마스터석과 관중들의 반응만으로도 충분히 짐작이 될 정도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에서는 참가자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보컬의 비중보다는 퍼포먼스 비중이 높다는 점이 다소 의아하긴 한데요. 박서진 팀의 현역부 역시 강렬한 퍼포먼스를 포함하고 있어 장구 퍼포먼스에 익숙한 대중들의 반응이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이번 팀 데스매치 전을 통해 장구가 생각나지 않을 만큼 또 다른 재발견으로 반전 스토리를 만들어낼지 지켜보는 것도 관심 포인트입니다. 퍼포먼스에 사용될 도구가 다름 아닌 대형 우산이라는 점과 무대를 걸어 나올 때 박서진의 당당한 워킹, 표정, 제스처 등에 유독 눈길이 갑니다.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변화를 준 팀전 데스매치에서 과연 올하트를 받아냈을까요? 다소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첫 무대와는 확연히 다른 박서진의 두 번째 무대가 될 다음 주 예고편 영상 잠시 감상하시고 트롯맨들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아, 멋있다. 아, 매력있다.
이번에 큰일 났다. 선택 어렵다.
아, 멋있다. 아, 매력있다.
이번에 큰일 났다. 선택 어렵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